옆에 있는 분과 한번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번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예. 우리가 감사할 일이 참 많습니다. 많은데 특별히 우리가 함께하게 된 이것이 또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그런 생각이 되고, 지난 한 해를 되돌아보면 또 모든 게 감사할 것밖에 없다라는 고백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렇게 추수감사주일로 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이 감사주일을 맞이해서 감사를 주제로 여러분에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또 퀴즈를 한번 내도록 하겠습니다. 시 제목 맞추는 퀴즈를 잊어버릴 때쯤 되면 제가 이렇게 내는데, 이번 시는 이제 내용이 아주 짧습니다. 진짜 짧은 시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시의 제목을 한번 맞춰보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시의 내용이 벌써입니다. 벌써. 이 시의 제목은 뭘까요? 좀 뭔가 떠오르는 게 있으시죠? 뭐 연말이다, 뭐 그죠? 예. 이 시의 제목은 이 시 내용보다 제목이 더 깁니다. 답은 바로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laughs> 지금은 여러분 주일이라고 이렇게 편안하게 계시지만 이제 저녁이 되면 하루 자고 나면 이제 월요일이 또 와요. 그러면 벌써 또 월요일이다. 이 벌써라는 이 의문 앞에 담겨져 있는 의미, 그죠? 반가워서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죠? 또 월요일이다 이렇게 막 좋아서 이렇게 하시는 분이 거의 없을 것 같아요. 또 월요일이 시작되는구나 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월요일을 맞이합니다. 그래서 옛날에 보면 그 가족 레스토랑 중에 TGIF라는 레스토랑이 있었습니다. 지금 아마 이게 뭐 흔들흔들 하는 것 같아요. 지금 그 회사가. TGIF가 무슨 뜻이냐면 Thanks God It's Friday라는 뜻이에요. 그 앞 글자를 따서 TGIF 이렇게 이름을 붙였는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금요일입니다. 감사할 밖에요. 이제 금요일 맞이하면서 이제 뭐가 시작됩니까? 주말이 시작되잖아요. 이제 마음껏 쉴 수도 있고 놀 수도 있는 그런 주말이 오니까 어떻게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걸 좀 다르게 쓸 수 있어야 합니다. TGIF가 아니라 TGIM. Thanks God it's Monday. 아무도 동의 안 하시네요. <laughs> 하나님 감사합니다. 월요일입니다. 이렇게 월요일을 맞이할 수 있다면 제가 볼 때는 이 감사의 감각이 굉장히 예민한 사람이다. 여러분, 월요일에 감사가 나온다는 것은요, 쉽게 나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오늘 추수감사주일로 지키잖아요. 추수감사주일이라는 것은 우리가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일, 또 우리가 참 의도적으로 감사하기 참 좋은 날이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이렇게 장식도 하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한 해의 소출, 한 해에 추수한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감사하는 그런 날을 맞이하지만, 여러분, 그 한 해 안에는 수많은 월요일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수많은 월요일을 지난 한 해 동안 보냈습니다. 그런데 다른 것이 아니라 그 월요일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다면, 그래서 월요일을 시작하면서 감사합니다 주님, 월요일입니다, 이렇게 한 주를 출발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정말 감사의 감각이 예민한 사람이 아니겠는가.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려고 하는 말씀은 우리의 감사는 도대체 어디에서 일어나느냐, 우리의 감사의 자리, 우리가 감사가 일어날 수 있는 자리가 어떤 곳이냐, 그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려고 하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러분, 감사의 자리는, 감사할 수 있는 자리는 뭔가 대단한 일이 일어나거나 뭔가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그곳에 일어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감사할 수 있는 그 자리는 언제 우리에게 주어지느냐, 하나님의 은혜를 볼 때, 그게 보이면 감사가 나옵니다. 언제나 어디서든 어디서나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이 보이면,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면 그때 나올 수 있는 게 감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자리는 딱 어떤 자리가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면 그 자리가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려고 합니다. 감사가 일어나는 자리는 어떤 자리가, 어디에서 우리의 감사가 일어날 수 있는가? 그 첫 번째는 우리의 감사가 일어나는 자리는 우리 일상 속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이 시인이 처음으로 고백하는 내용이 뭐냐면 그 일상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고 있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8절 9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8절 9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아멘. 자연현상이죠. 자연현상이에요. 비가 내리고 들짐승들이 먹고 까마귀 새끼도 먹고, 그냥 일반적인 자연적인 현상 속에서 이 시인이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노래한다 그랬어요. 이 감사의 제목, 그냥 이 일상 속에서 일어나는 그 평범한 일들. 그래서 이 시인한테는 비가 그냥 내리는 게 아니에요. 비가 내릴 때가 됐으니 비가 내리지. 구름이 몰려왔으니까 비가 내리지. 자연 현상 중에 하나로서 비가 내리는 거지. 그리고 들짐승들이 먹습니다. 까마귀 새끼가 먹이를 먹습니다. 그렇게 이 자연에서 살아가는 동물들이 알아서 잘 살아가는 것, 여러분 그것이 뭐 별것 아닌 것처럼 우리가 생각되죠. 그냥 자연의 이치대로 동물들이 알아서 잘 살아간다 생각하지만 시인에게는 그게 그냥 일어나는 일이 아니었다. 그 평범한 모든 일들, 늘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던 그 모든 일들 뒤에는 누가 계시느냐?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이 하늘의 구름으로 덮으시고 비를 준비하신다. 그리고 들짐승에게, 그리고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냥 이 자연현상을 보고 지나갈 수 있지만 보인다는 거예요. 뭐가 보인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이 일상을 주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아니시면 우리가 일상으로 여기는 일상이 결코 일상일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당연히 일어난다고 생각하고 우리는 당연히 일어나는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아니시라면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바로 일상이라는 거예요. 시인이 지금 감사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그 일상 속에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지금 감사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감사가 뭐냐? 감사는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보는 것이 감사다. 그게 보이면 감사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주로 어디서 보려고 하냐면 기적을 통해서 보려고 합니다. 뭐 대단한 일이 일어나고 비상식적인 일들이 일어나고 정상적이지 않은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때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구나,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기 쉽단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그런 기적을 통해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평범한 일상 속에서, 우리가 늘 일어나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그 일들 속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고 그 일상도 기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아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랜디 알콘이라는 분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큰 기적만 바라보면 하나님의 조그맣고 일상적인 기적을 우리가 놓치기 쉽다. 온 우주를 운행하시고 우리에게 공기를 주시고 그 공기를 호흡할 수 있는 폐를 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그것을 소화할 수 있는 소화력을 주시면서 우리를 돌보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야말로 기적이 아니냐. 기적이 아니냐. 우리는 당연하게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 알고 보면 결코 당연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일하심이 아니라면 우리가 당연하게 하는 모든 일들조차 우리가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 경험을 하나 얘기합니다. 무슨 경험을 얘기하냐면 당뇨에 걸렸을 때 경험을 얘기해요. 당뇨. 이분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하나님을 안 지가 15년이 됐는데 그 15년 동안 내가 췌장에 대해서 감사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췌장에 대해서 감사하신 적 있습니까? 당뇨는 뭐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췌장에 문제가 생기니까 당뇨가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분이 당뇨 전에는 내 안에 있는 이 췌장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한 적이 한 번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당뇨를 앓고 나면서부터 아, 이 췌장이 그냥 당연히 움직였던 것이 아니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저절로 이 췌장이 알아서 잘 움직인다고 생각하겠지만 이 사람에게는 그런 시각이 열렸다는 거죠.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그런 것들 속에 하나님의 그 일상의 기적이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게 기적이에요, 기적.
피가 돌아가고 이렇게 몸의 기능이 돌아가는 것이 기적입니다. 이렇게 정밀하게 돌아가는 것이 기적이에요. 저도 여러분 있어야 될 장기가 한 두 개 정도 없습니다. 제 안에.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쓸개가 제가 없어요. 쓸개가. 여러분 쓸개 없으신 분 많죠? 네, 쓸개 빠진 <laughs> 사람들이 <laughs> 몇 분 계실 것 같은데, 여러분 쓸개에 대해서 감사해 보신 적 있습니까? 쓸개에 대해서. 예. 그러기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당연히 몸 안에 있는 이 장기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런데 그걸 잃어보면, 그게 사라져보면, 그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 그게 얼마나 기적이었는지, 그게 얼마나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단지 우리를 창조하시기만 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이 제대로 돌아가도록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 여러분, 그게 우리 일상. 그래서 이분이 좀 더 이렇게 과감하게 우리에게 도전을 합니다. 뭐라고 도전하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왜 자기 집에 불이 나는 것을 막지 않았냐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은 평소에 수천 날 동안 그 집이 무사하고 아무 일 없었던 것에 대해서 단 한 번도 감사한 적이 없는 사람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런 겁니다. 집에 불이 나면 왜 하나님께서 이것을 막지 않으셨냐고 하나님 탓을 해요. 그런데 불이 안 나고 멀쩡하게 집이 있을 때는 하나님 앞에 감사를 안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에 대해서는 그만큼 그것이 우리에게 기적이라는 사실을 잘 이해를 못해요. 그냥 당연히 일어나는 겁니다. 당연히 하는 일을 우리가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세계는 우리만 살아가는 세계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 세상을 주관하고 계시고 이 세상을 붙들고 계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이끌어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일어나는 일상이 어떻게 우연히 당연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겠느냐는 거예요. 보인다는 거예요. 뭐가 보인다는 겁니까? 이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이 일하시는 게 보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 일상적인 일들조차도 일어나지 않을 것임을 우리는 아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일상을 두고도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놀라운 것들을 우리에게 주셔도 우리가 감사하겠지만, 이런 것이 없어도 그냥 내가 하고 있는 이 일 속에서 늘 평범하게 일어난 그 일들 속에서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 흔적이고 하나님의 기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의 일상은 얼마든지 감사가 일어날 수 있는 자리가 된다. 그래서 여러분, 추수감사주일이라는 것은 뭐 우리가 지금 농경사회는 아니에요. 그죠? 지금 농경사회라면 우리가 한 해 동안 열심히 농사 지어가지고 추수하고 그래서 감사함으로 이렇게 예물도 드리고 뭐 이렇게 되겠지만 우리가 지금 농경사회에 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1년 동안 살면서 늘 하던 것을 통해서 얻게 되는 것이, 그게 많든지 적든지 여러분이 늘 하고 있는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이 있단 말이죠.
그렇다면 그렇게 늘 하던 것이 당연히 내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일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일상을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런 시각이 좀 필요합니다. 일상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그것이 하나님의 기적이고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우리가 보게 될 때 그때 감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G.K. 체스터턴이라는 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스크린을 통해서 한번 제가 확인을 좀 하겠습니다. 이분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성탄절 아침에 일어나서 양말에 들어있는 사탕이나 장난감을 보고 감사할 대상이 있다면, 이거 무슨 말이에요? 성탄절에 여러분 양말에 보면 막 장난감도 들어있고 거기 뭐 여러 가지 좋은 것들이 선물이 들어있으면 아이들이 알죠. 이게 산타크로스가 넣어준 거다. 아니면 영악한 아이들은 이건 엄마 아빠가 분명히 넣어줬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내 두 발을 내 양말 속으로 넣을 수 있게 된 걸 감사할 수 있는 대상이 나에게는 없는 것인가 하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 양말 속에 있는 선물을 보고 누군가에게 감사할 수 있다면 우리의 이 두 발을 그 양말 속에 넣을 수 있다는 그 사실이 누구에게로부터 온 것임을 우리가 알 수는 없겠느냐는 거죠. 여러분도 오늘 오실 때 양말 다 신고 물론 양말 안 신고 오신 분도 계실 것 같긴 한데 양말 다 신고 오셨잖아요. 여러분, 그 양말에 여러분의 두 발을 넣을 수 있는 그 상황에 대해서 감사할 대상이 있습니까? 누구에게 감사하시죠? 여러분이 옷을 입으면서, 여러분의 다리를 바지에 넣으면서 여러분이 만약 감사를 한다면 도대체 누구한테 감사하시겠습니까? 그 감사의 대상, 그 감사의 대상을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감사의 능력이다. 그 감사의 대상이 없으면요, 우리의 일상은 그냥 일상이에요. 우리가 당연히 하는 일들은 그냥 당연하게 하는 일들입니다. 거기에 그 어떤 것도 들어갈 게 없어요. 그런데 만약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고 나를 지으셨고 나를 붙들고 계신다면 오늘 내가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모든 일상적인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이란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고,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되면 비로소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 그것이 어쩌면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에 이런 많은 수확을 주셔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겠지만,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일상을 주신 하나님, 늘 하던 그 일들을 할 수 있도록, 남들은 그냥 그냥 일어나는 일들이라고 생각하겠지만 그가 비가 내리는 것이고 그냥 짐승들이 먹고 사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 뒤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보게 된다면 오늘 우리가 드리는 가장 최고의 감사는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감사.
하나님, 오늘도 숨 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숟가락 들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 발로 교회 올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일상이 누구에게는 일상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지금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자연스럽고 당연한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는 가장 놀라운 감사의 제목이 될 수 있도록, 이번 추수감사주일에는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가장 큰 감사의 제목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로 우리의 감사는 어디에서 일어나느냐? 우리의 약함 속에서 감사가 일어납니다. 도대체 무슨 말이냐 싶으시겠지만 오늘 시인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뭘 기뻐하시는지. 그런데 하나님이 별로 기뻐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먼저 언급을 해요. 여러분, 오늘 10절 말씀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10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말의 힘이 세다는 거, 그리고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는 말은 뭐냐면 그 당시 이 전쟁할 때 필요한 것들을 말하는 표현이에요. 표현. 이 전쟁에 승리하려면 말의 힘도 세야 되고 사람의 다리도 억세야 돼요. 이 군사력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강함을 의미하죠. 말의 힘이 세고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그러면 전쟁에 가서 승리할 수 있을 만큼 강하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나님은 그런 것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할 때 이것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의 강함, 우리의 잘남, 그것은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에 가장 강력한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솔직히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얼마나 잘나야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잘나야 하나님이 우리의 잘남에 대해서 감동하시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가 얼마나 강해야 하나님이 우리의 강함에 대해서 기뻐하시고 감탄하시고 감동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감동하실 만큼 강하려면 얼마나 강해야 되겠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볼 때 우리의 강함이 정말 기뻐할 만한 일이 되려면 우리가 얼마나 강해야 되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강함에 대해서, 우리의 잘남에 대해서 그렇게 감탄하시거나 감동하시거나 기뻐하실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는 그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죠? 우리의 강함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잘남 하나님 앞에서는 그 잘남이 아무것도 아니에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손흥민 선수가 제 축구 실력에 대해서 감탄하려면 제가 얼마나 축구를 잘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임영웅 씨 아시잖아요. 가수 임영웅 씨가 제 노래 실력에 감탄하려면 제가 노래를 얼마나 잘해야 되겠습니까?
그 현빈이란 배우가 제 외모에 대해서 감탄하려면 제가 얼마나 잘생겨야 되겠습니까? 물론 제 외모에 감탄하시는 분이 더러 계시긴 하지만, 여러분, 사람 사이에 수준 차이가 있죠. 수준 차이가. 사람 사이에도 수준 차이가 있습니다. 그 수준의 차이 때문에 비교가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죠? 그런데 지금 이건 누가 누구를 비교하는 겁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과 우리와 비교하는 거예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강함에 대해서 감탄하시거나 기뻐하시거나 감동하시려면 우리가 얼마나 강해야 되겠느냐는 거예요. 그렇게 강해질 수가 있겠느냐는 거죠. 어림없죠. 하나님 보실 때 우리의 강함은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오히려 우리의 잘남과 우리의 강함이 하나님의 은혜를 보지 못하게 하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내가 너무 강하니까, 내가 너무 잘났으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우리가 잘 못 본다는 거예요. 우리가 에서와 야곱 이 쌍둥이 형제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여러분, 야곱은 하나님께 복을 받고 싶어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막 거짓말도 하고 사기도 치고 난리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의 형 에서는요, 장자예요. 장자. 장자이기 때문에 복을 받을 권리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상하게 이 에서는요, 야곱과는 달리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에서는 자기의 강함을 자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에서는 사냥꾼입니다. 사냥꾼. 야곱은 집에서 조용히 이렇게 지내는 사람이지만 이 에서는요, 그냥 온 들을 돌아다니면서 사냥하는 사람이에요. 자기가 마음만 먹으면요, 얼마든지 먹을 거 잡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자기 인생은 자기 힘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유형의 사람이 누구냐? 바로 에서였다는 거죠. 그렇게 자기의 강함을 알고 있으니 뭐가 잘 안 보인다? 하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뭐 그리 절실하냐? 하나님이 뭐가 그렇게 필요하겠느냐는 거예요. 내 힘으로 얼마든지 나 잘 살 수 있는데 하나님이 굳이 왜 필요하냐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강함, 우리의 잘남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지 못하게 하는 가장 강력한 장애물이 될 수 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가 잘나고 우리가 강한 거 그렇게 기뻐하지 않으셔요. 2차 세계대전 때 윈스턴 처칠이 수상이었을 때 연합 내각을 구성을 했을 때 이 크립스라는 사람을 상공부 장관에 임명을 한 겁니다. 근데 이 크립스라는 이 사람은 얼마나 자존심도 강하고 완벽주의자고 그냥 목도 꼿꼿하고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한 번은 내각 회의를 마치고 이 크립스가 이제 그 회의를 끝나고 이제 가고 나니까 이 처칠이 나간 저 크립스에 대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 저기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하나님이 되었을 인물이 나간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하나님이 되었을 사람이 저기 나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하나님이 되었을 사람들은 하나님께 감사하기가 힘듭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안 보여요.
그런데 이 시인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니라 말의 힘이 세다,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그 우리의 잘남과 강함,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은 따로 있다, 그렇게 말하면서 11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11절 말씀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사람들을 기뻐하신다고 말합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경외한다는 말은 두려워한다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그리고 그의 인자하심, 그의 사랑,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사람들을 기뻐하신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사람, 그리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바라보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보겠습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이 별로 기뻐하지 않는 사람과 정반대에 있는 사람들이. 무슨 뜻입니까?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겠습니까? 자기의 약함을 알고 하나님의 강함을 보는 사람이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을 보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해요. 어떤 사람이 주의 인자하심을 간절히 바라보겠습니까? 자신의 약함을 알고 하나님의 강하심을 보는 사람은 그분의 인자하심을 바라봅니다. 그분의 도우심을 간절히 간절히 기대하잖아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유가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된다는 거죠. 우리가 잘나고 우리가 강하면 하나님이 잘 안 보여요. 하나님의 은혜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내 힘으로 내 수단과 방법으로 잘 살아갈 수 있을 것처럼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내가 정말 부족한 사람이고 내가 정말 연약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 하나님이 없으면 안 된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잘 보이면 잘 보여요. 아, 하나님의 은혜가 이런 것이구나. 그래서 우리가 감사하는 데에는 우리가 뭐 잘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잘 돼야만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때로 연약하고 때로 부족하고 우리가 힘들고 남들보다 못한 그런 삶을 살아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그런 우리의 약함 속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강하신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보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추수감사주일에 우리가 많은 것을 우리가 얻게 되고 많은 것을 하나님이 주셔서 감사할 수 있겠지만, 많은 것을 우리가 경험해서 우리가 감사할 수도 있겠지만, 때로 우리의 지난 날들이 약하고 부족하고 남들이 볼 때 별 볼 일 없는 것처럼 보여도 그런 순간순간마다 나타내셨던 하나님의 그 강하신 은혜를 우리가 볼 수 있다면 오늘 우리의 약함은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다는 것.
저는 오늘 이렇게 감사하는 이 자리가 무엇보다도 우리의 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강하심을 바라보게 되는 이 현장 가운데 일어나는 복된 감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보내고 있는 이 추수감사주일, 1년에 우리가 한 번 맞이합니다. 한 해를 돌아보면서 감사하지만 여러분, 월요일은 우리가 자주 마주치게 되는 하루하루잖아요. 그런데 그 월요일의 특징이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감사가 일어나는 자리에 담겨져 있습니다. 월요일은 우리의 일상이기도 하고 월요일은 우리의 약함이 드러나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바로 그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감사의 노래가 더 가득하게 울려 퍼질 수 있는 그런 날들이 될 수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평생 주님과 함께 감사의 노래를 부르면서 걸어가는 그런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추수감사주일이 많은 것을 주셔서 감사할 뿐만 아니라 우리 일상 속에서도 함께해 주시고 우리 부족한 가운데서도 나타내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다시 한번 바라보면서 우리가 다 같이 함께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